덕배야 초등학교 때 사진이 궁금한데 보여줄 수 있냐? 있어! 완전 꼬질꼬질해. 이건데 <laughs> 짝눈이네 되게. <laughs> 야, 초등학교 때 이 정도면 예쁜 거야. 나 지금하고 똑같아요. 근데 어때요, 님들? 지금하고 똑같지 않아요? 사실 지금 저거랑 다른 건 그냥 아이라인 한 거밖에 없거든? 리액션으로 눈썹 밀었대. <laughs> 뭘 도라지를 캐, 도라지까지는 않겠고 영지버섯이라고 혹시 아세요? 영지버섯? 영지버섯이라고 이렇게 동그랗게 부채 모양의 버섯이 있는데 할머니랑 산에 그거 많이 따러 갔어. 그리고 고사리도 캐봤고 두릅? 두릅은 근데 제 키웠어. 두릅을. 두릅 나무가 있어갖고. 아, 근데 이때 많이 탔지. 아니, 맨날 뛰어놀았다니까요. 그리고 옛날에 살 타고 이런 걸 몰랐어요. 왜냐면 시골 애들은 그런 거 모른단 말이야. 그래갖고 그냥 막 산소 같은 데 있잖아. 우리 집 근처에 되게 산소가 있었거든. 근데 거기에 맨날 이렇게 누워가지고 애들하고 막 그 낮잠을 그렇게 많이 잤어. 바람 선선히 불지 막 얼마나 좋아. 그래갖고 그냥 그랬죠. 되게 막 싫은 거예요. 막 진짜 너무 싫은 거예요. 막 진짜. 쌀자형 같다고? 와, 어릴 때 근데 뭐. 어릴 때 근데 뭐? 내 어릴 때가 왜? 어릴 때가 더 예쁘다고? 그렇긴 해. 근데 내가 원래 내가 한 유치원 때까지 진짜 예뻤대. 인형 같았대요, 님들. 눈도 엄청 크고 진짜 인형 같았대. 그래서 막 나 데려가고 싶은 사람들이 되게 많았대요, 어렸을 때. 근데 크면서 망했어. 원래 그렇거든. 원래 어렸을 때 예쁜 애들이 크면서 망해요. 어렸을 때 못생기면 그건 진짜 뒤지게 못생긴 거라고? 아니야! 반대야. 어렸을 때 못생겼으면 커서 괜찮아지더라고. 뭘 그래서 덕배가야. <laughs> 나 어렸을 때 진짜 예뻤대. 어렸을 때 진짜 예뻤대. 이거보다 더 어렸을 때. 이 사진보다 더 어렸을 때. 그때 진짜 예뻤대요.